네, 안녕하세요. 정민소프트입니다. 어, 오늘 퇴근하고 우리 딸아이 수학학원 태워주고요. 어, 다시 이제 집에 가고 있는 어, 길입니다. 요즘 구매대행 솔루션을 어, 만들었던 업체들이 신규 고객을 못 받고 있고, 또 잘 되는 것 같았던 그런 업체들도 뭔가 솔루션을 살짝 이제 접는 분위기예요. 새로운 거 만들어 가지고 또 뭐 출시한다 이런 얘기도 하시지만, 저희가 이런 대량등록 솔루션 원조 업체거든요. 그리고 정말 마, 많은 한 오천 개 정도 예, 고객분들한테 누적 카피를 저희가 판매를 했고, 저희 솔루션으로 등록한 상품 수가 몇백억 개는 될 거예요. 그렇게 많은 상품들이 사이트에 올라갔고 또 품절이 돼서 내려갔고 뭐 이렇게 됐죠. 그래서 그렇게 오랜 세월 동안 저희가 이제 대량등록 솔루션을 만들면서요, 크롤링 솔루션이 제일 이제 개발자 입장에서는 좀 힘든 작업이에요. 일용직 우리 하시는 분들이 그 아침에 나가서 이렇게 어, 건설 현장에서 일을 하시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노동력이 엄청 많이 드는, 그러니까 뭐 뭔가 머리를 써가지고 일을 하는, 하는 거지만 많은 작업이 필요한 그런 이제 업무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이렇게 이제 까다로운 솔루션을 만들다 보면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게 돼요. 우리 개발자분들 엄청 이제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데, 개발자분들보다 사실 스트레스를 뭐 더 많이 받는 분들은 사용자라고 볼 수가 있죠. 솔루션이 항상 잘 돼야 되는데 중간에 막 안 될 때도 있고, 그리고 그 고쳐달라고 하면 시간도 오래 걸릴 때도 있고, 그리고 내가 등록하고 싶은 사이트가 뭐 하나 아니면 두 개 정도 있어요. 그것을 이제 요청을 했더니 만들어졌어요. 근데 사용하다 보니까 그 사이트가 또 바뀌어요. 그래가지고 금방 고쳐줄 줄 알았어요. 뭐 한 시간 만에, 한 시간 안으로 뭐 이렇게 고쳐줄 줄 알았는데 그게 몇 시간씩 막 지나가요. 심지어는 며칠, 그죠? 뭐 심지어는 그 다음 주까지 막 넘어가요. 그, 그런 옛날에는 정말 한 달, 두 달 막 지나갔는데 요새는 그나마 빨리빨리 해드리지만 기다리는 시간은 누구에게나 다 싫은 거죠. 그 음식 먹으러 가서 이렇게 좀 앉아가지고 금방 음식 나올 줄 알았는데 한 뭐 십 분, 이십 분 지나도록 음식이 안 나오면요. 어, 저 같아도 되게 배고픈데 이거 뭐, 하, 뭐 하는 거지 지금 왜 이렇게 음식을 빨리 안 주는 거야. 예를 들어서 뭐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저는 저희 솔루션 가지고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상품을 등록해 가지고 영업이 되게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한 달에 순이익으로 모든 걸 다 제하고요, 순이익이 적어도 이제 몇백 정도는 나와가지고 어, 제가 생각하는 거는 적어도 이제 오륙백 정도는 이제 꾸준하게, 어, 좀 순이익이라는 거 이렇게 나와가지고 월급처럼 그렇게 이렇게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실제 이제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신데, 그런 분들보다는 이제 실패하시는 분들이 또 더 많으시죠. 그래가지고 저희는 안타까워요. 한 업체가 이제 한 고객사가 문을 닫으면 저희가 월비용 받던 업체가 사라져 버려요. 그러면 어떡해요? 저희는 뭐 이제 장사가 안 되셔가지고 그만하시면 저희 고객사 한, 한 분이 이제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입장에서도 관리를 잘 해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그 중간에 있는 솔루션이라는 게 크롤링 솔루션이란 말이에요. 아마 다들 처음에 이제 저희밖에 이런 솔루션을 안 만들었을 때는 정민소프트가 왜 그러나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좀 한다는 업체들도 사실상 거의 예, 지금 잘 안, 못 하시잖아요. 그리고 뭐 신규 업체도 못 받고, 아마 제가 보니까 이거 폐업 각인데, 물론 정비를 해서 새로 이제 서비스를 한다고 하지만요, 저희처럼 해외 사이트, 국내 사이트 이렇게 몇십 개, 몇백 개, 몇천 개 이렇게 못 늘리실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왜 이렇게 뭐 단정적으로 얘기를 하시, 하냐면요, 제가 실제 이십오 년차 개발자란 말이에요. 그리고 개발을 제가 이십 대 후반부터 해가지고 벌써 오십 대 초반까지 했어요. 이제 오, 오십 살 됐잖아요. 그러니까 저처럼 이렇게 X세대 시작할 때, 윈도우 세대 어떤 시작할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프로그램 개발한 사람이 많지 않겠죠. 물론 오래 했다고 잘하는 건 아니에요. 물론 저, 저도 이제 이 한참 동안 해가지고요. 어, 좀 뭐 개발자다 이런 식으로, 그죠? 물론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도 뭐 한 삼사십 년 그 진료했다고 해서 항상 명의는 아니잖아요. 근데 그래도 한 곳에서 오래 했으니까 어느 정도 이쪽 바닥은 조금 알게, 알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 안에 안 가봐도요. 그 대기업도 제가 이렇게 막 여러 가지 직접 이제 제가 정식 사원으로 일을 해본 적도 있고, 그리고 몇 년간 일을 했었죠. 그리고 작은 기업에 또 일해본 적도 있고, 또 심지어는 뭐 파견, 그죠? 그런 근무, 프리랜서 근무도 많이 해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저기서 이제 많이 배웠던 거죠. 그래서 다른 어떤 회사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너무 많이 봤어요. 그 팀장님들, 그리고 그 팀장님하고 같이 일하고 있는 그런 어떤 직원들, 어떤 식으로 지금 일하고 있는지 이런 게 다 좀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뭔가 되게 좋은 거 만들어 가지고 서비스하고 있는 분들 보면, 와, 경쟁사 나와서 큰일 났다, 뭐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요. 한편으로는 완전 예, 고생하고 있겠구나, 어, 정말 저걸 어떻게 하고 있지? 이렇게 싶을 정도예요. 그러니까 뭐 막노동 나가서 아니면 뭐 택배 상하차 하면서 정말 일 년을 했습니다 막 이러잖아요. 그러면 와, 강력한 놈이 나왔구나 뭐 이렇게 생각이 들기보다는 아, 어떻게 택배 상하차를 날마다 가면서 그것도 뭐 사십 대 아저씨가 일 년이라는 시간을 버텼을까? 뭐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아마 뭐 안 드실 분도 계시겠지만 보통 사람이 할 수 있는 그런 업무 역량을 넘어가는 그런 것을 계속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거죠. 그래서 아, 정말 대단하다, 뭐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또 사용자 입장에서는 이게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떤 물건을 사면요, 한동안은 잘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차를 샀어요. 그러면 뭐 저도 이거 지금 뭐 사만 킬로 정도 뛰었는데 이렇게 특별하게 뭐 특별한 고장은 안 나고 잘 가요. 그리고 아파트 같은 거를 사더라도 집에 살아보면 뭐 가끔씩 뭐 수돗물 안 나오고 뭐 전기 뭐, 뭐 되고 할 때도 있지만 대체로 잘 되잖아요. 웬만한 물건은 그렇게 되지만 상품 등록 솔루션, 특히 이제 크롤링 방식으로 되는 이런 솔루션은요, 진짜 좀 달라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늘 생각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 이거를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 될까? 그래서 약간 그냥 막 말씀을 드리면 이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예화 같은 걸 들어요. 경상도 지역은 이제 눈이 잘 안 오는데요. 어쩌다 한 번씩 눈이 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 친구들하고 어, 토끼 잡으러 가요. 평소에는 안 보이던 토끼들이 눈이 오면요, 발자국도 생기고 토끼가 막 뛰어가는 게 보여요. 그러면 친구들하고 한 마리 잡자 이래가지고 이제 올라가는 거죠. 그런데 토끼가 한 마리가 막 뛰어다녀요. 근데 사람보다 더 잘 뛰어요. 가만히 눈 속에 이렇게 빠져가지고 가만히 있으면 구-, 주우면 되잖아요. 그런데 토끼가 막 뛰어다녀요. 한 마리가 아니라 두 마리가 막 뛰어다녀요. 그러면 이제 그걸 잡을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얘를 따라다니다 보면 쟤가 또 도망가고, 쟤 따라다니다 보면 얘가 도망가고, 한 마리 잡기도 진짜 쉽지가 않아요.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도망다니는 토끼들을 어, 잡으러 다니는, 어, 이게 바로 크롤링을 하고 있는 우리 개발자들의 일상적인 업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좀 큰 이제 그 도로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미국 횡단 고속도로 이런 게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막 정말 일주일 동안 차를 그냥 달려도 뭐 신호등 한번 안 나오는 그런 엄청난 고속도로가 있어요. 사막길까지 막 지나가요. 그런데 거기를 이제 달리는 차가 지금 뭐 멋있는 차도 많지만 아주 이제 몇십 년 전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차가 중간에 고장나요. 그러면 그냥 걸어가야겠다. 차 버리고, 예, 이렇게 생각하면 수동 등록이죠. 아, 그래도 차 자꾸 고장나도 차가 낫다. 차 타고 가야지. 차 안 타고 어떻게 가? 이렇게 생각하면 이거는 자동 등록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게 고장이 좀 나더라도 차는 타야 돼요. 차 안 타고 그 정말 평생, 평생 가도 정말 갈, 끝까지 가기 힘든 그런, 아, 평생은 아니지만 한 몇 년 가야 되겠죠.
그런 길을 그냥 걸어간다는 건 너무 무모하잖아요. 그래서 잘 고장나는 자전거라, 자동차라도 타고 가야 돼요. 그런데 고장나면 이제 전화를 해요. 그러면 이제 누가 달려와서 고쳐줘요. 그런데 금방금방 달려오면 좋은데 어떨 때는 한 시간을 기다려야 정말 와가지고 차를 고쳐줘요. 근데 어떨 때는 세 시간을 기다려야 돼요. 어, 배도 고프고 빨리 가야 되는데 더운데 어, 어떻게 이거, 이렇게 기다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아무리 마음씨가 착한 사람들도 짜증이 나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이제 어떡하나. 뭐 차 만드는 사람은 이제 다 포기하자. 그리고 차 타는 사람도 어 이제 차라는 개념 자체를 그냥 버리자. 그냥 걸어가자. 뭐 낙타를 타고 가거나, 낙타 같은 게 이제 반자동 등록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걸어가고 말 타고 가고 차라는 개념은 잊어버리자. 뭐 이렇게 하면 이제 자동 솔루션은 이제 좀 생각 안 해도 되는 상황이죠. 그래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세상은 돌아가게 되어 있어요. 차를 더 잘 만들려고 노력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또 그것을 타고 그 거대한 평원을, 사막을 건너가려고 하는 사람도 있을 거잖아요. 그 사이에서 여러 가지 일들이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서 막 토끼들이 도망다니고 있어요. 근데 이제 개발자들이 토끼를 잡아야 돼요. 토끼가 이제 오류인 거죠. 막 변경되는 거죠. 그러면 어, 산에 토끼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는요, 정확한 위치를 좀 알려주는 게 좋아요. 아, 지금 얼마만한 토끼가 어느 방향으로 어느 정도 속도로 뛰어가고 있다. 뭐 이런 거라도 정확하게 가르쳐주면 좋아요. 그리고 어, 토끼굴을 발견했다. 뭐 이런 뭐 핵심적인 정보 같은 거를 찾을 수가 없겠지만 정보를 정확하게 자세하게 최대한 알려주는 게 좋아요. 어, 산에 토끼 뛰어다니고 있으니까 잡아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하고요. 지금 산에 뭐 무슨 이렇게 산에 어떤 위치에 정확하게 사진까지 찍어주면 더 좋아요. 이런 식으로 보내주면 정말 좋죠. 그리고 차가 고장났어요. 그러면 아, 차 고장났으니까 고쳐주세요 이마 이렇게 말하는 거하고요. 어, 차가 지금 어떤 상태다. 뭐 어디 어디서 용기가 나고 있다. 아니면 뭐 앞 타이어가 빠져서 정말 날아가 버렸다. 펑크가 났다. 이런 정보들이 그 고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예, 좀 절실한 정보예요. 왜냐하면 그런 정보를 모르고 정말 해야 되면 어, 정말 왔다리 갔다리 해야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타이어 안 가져왔는데 어, 다시 타이어 가지러 가야겠구나 뭐 이러면서 또 다시 거기 가가지고 타이어 또 가져와야 돼요. 그러니까 얼마나 설명을 잘하는가. 그리고 그 토끼 잡는 사람들, 그 차를 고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요, 이거를 뭐를 얘기해주면 이 사람들이 이걸 잘 잡을까, 잘 고칠까, 이거를 좀 생각을 해주면 되게 좋아요. 너무 이제 개발자 입장에서 저희가 말씀드린 건데요. 그러니까 이런 개념 자체가 사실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안 그러면요, 왜 이 사람들이 이렇게 토끼를 못 잡냐, 왜 이 사람들이 이렇게 어, 차를 고치는데 좀 늦게 오냐, 다른 업체가 또 자세하게 얘기 안 해줘가지고 그, 그것도 왔다리 갔다리 하느라고 정말 한 시간이면 고칠 거, 십 분이면 고칠 거 정말 어, 몇 시간 동안 막 그렇게 허비를 하고 있으니까 이게 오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 입장이 된다 이러면 정말 고치는 사람 힘들고, 어, 토끼 잡는 사람 힘들고, 그걸 또, 예, 아, 예, 토끼 잡아가지고 오겠지 기다리는 사람 힘들고, 그리고 또 차를 이제 하염없이, 예, 건너가야 되는 길은 뭔데, 갈 길은 뭔데, 차는 안 고쳐지고, 이런 상황이 돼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 입장에서는 어쨌든 상호 이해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저희가 이렇게 아무리 떠들어봤자 소프트웨어가 어, 그거, 그런 토끼도 못 잡아? 어, 그런 차를 뭐 내가 얘기 안 해줘도 다 알아서 고쳐야 되는 거 아니야? 예, 이렇게 생각하는 입장에서 지금은 많은 분들이 인식이 바뀌었어요. 아, 크롤링 솔루션은 저렇게, 어, 정민소프트만 못하는 게 아니구나. 다른 업체도 더 못하구나. 뭐 이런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나마 정민소프트가 더 잘해요. 왜냐하면 오래 잡아봤으니까. 수많은 경험들 해봤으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예, 토끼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슨 차든 고쳐드리겠습니다. 막 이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 그거 힘듭니다. 정말, 예, 눈밭에서 뛰어다니는 토끼 잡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사막에서 차 고치러 가는 게 진짜 쉬운 게 아닙니다. 어, 어디, 어디 계신지도 지금 저희가 정확하게 뭐 지피에스도 없어가지고 못 찾겠습니다. 위치라도 정확하게 가르쳐 주세요. 뭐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리느라고 얼마나 많은, 예, 에너지를 소비하고, 그 와중에 저희는 진짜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막 직원들 정말 그만둬버리고, 그리고 우리 고객사는 문 닫아버리고, 아, 저희는 이런 상황들이 반복되니까, 아, 정말 그렇구나. 어, 인생이라는 게 뭐 내 마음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런 설명들에 대해서 설명들을 드리는 것이 우리 고객분들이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 같은 게 또 있고, 또 저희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이 있어요. 뭐 이걸 왜 자세하게 설명 안 해주, 안 해주실까? 뭐 이런 이제 고정관념이 있는 거죠. 그 와중에서도 또, 예, 다들 토끼를 못 잡냐?
잘 잡으시는 분들도 저희한테 설명 잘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많이 잡아드렸어요. 그리고 또 차도 많이 고쳐드려가지고요. 예, 대륙 횡단하신 분들이 한두 분이 또 아니에요. 물론 중간에 가다가 이제 뭐 좀 안, 못 고쳐가지고 못 가신 분들도 많, 많지만요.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게 크롤링이고 대량 등록이고 또 협력 관계고 상호 간의 어떤 협력을 통해서 성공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다. 뭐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도 예, 차 운전하고 있는 동안은 제가 코딩을 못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저를 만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대량 등록도 뭔가 이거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뛰어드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이런 개념이라도 조금 아시고 시작하시면요, 그나마 예, 좀 덜 열받고 또 구매, 대량 등록 잘 활용하셔가지고 예, 성공적으로 예, 원하시는 그런 예, 매출 어, 내실 수 있고, 그 와중에 또 대박, 대박이 나시는 그런 아주 성공적인 그런 매출을 내시는 고객분들도 나올 수가 있다. 저희는 엄청나게 오랫동안 토끼를 잡아봤습니다. 그리고 차를 예, 오천 대 이상 고쳐봤습니다. 이렇게 많은 경험이 이제 저희의 자랑이고요. 그리고 수많은 분들이 뭐 정말 토끼고기 맛있게 드시고, 그리고 예, 미국 사막 횡단 성공하시고, 그래가지고 지금은 행복하게, 그죠? 뭐 뉴욕에서 이렇게 살고 계시고, 뭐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 다들 잘 되셨으면 좋겠는데요. 예, 저희도 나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희도 계속 예, 열심히 예, 또 엔지니어로서 고객분들 불편해 하시면 안 되니까 최대한 성과 낼 수 있도록 어, 저희는 불철주야 예, 코딩을 조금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